내일은 어린이날을 맞아 야외활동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일도 비 소식 없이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아침에는 기온이 십 도 내외로 다소 서늘하겠지만 낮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팔 도를 보이면서 일교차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과 건조한 대기에 계속해서 유의가 필요한데요. 특히 대기가 건조한 지역에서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면서 화재 발생 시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전국 하늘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기온이 십 도 내외를 보이며 다소 서늘하겠고요. 낮 동안에는 기온이 껑충 오르면서 낮 기온 이십일 도에서 이십팔 도로 초여름처럼 덥겠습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대비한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기는 계속해서 메말라가고 있는데요. 건조특보가 발효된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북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그 밖의 내륙도 차차 건조해지겠습니다. 건조한 대기에 강한 바람까지 불면서 화재 위험은 더욱 높아지겠습니다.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인 금요일에는 전국이 구름 많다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는 밤부터 차차 흐려지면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라권으로 확대되겠고요. 비는 토요일 오전 사이에 그치겠습니다. 휴일을 맞아 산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산불 예방을 위해 인화물질은 소지하시면 안 되고요. 야외 활동 시에는 화기 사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